이사야서 43장 1절. 우리가 살다가 어려울 때 찾는 구절 중에 한 구절이죠. 2절까지, 3절까지 읽어주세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노라.
아멘. 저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운 일 있거나 두려운 일 있으면 이 구절을 많이 인용을 해요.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요 한 구절 갖고만도 든든해요. 어이, 너는 내 것이다. 누가 내 것을 뺏기겠어요? 누가? 여호와께서. 이게 든든하다고요. 저도 신앙생활 초기 때 이 구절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인용하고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심지어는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낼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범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행할 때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물 가운데로 지날 일은 없겠죠. 어려움이겠죠. 이게 불 가운데도. 그래서 어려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나요. 그래서 저는 이 구절로 굉장히 위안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 대신으로 주었노라. 이럽니다. 이사야서 43장이 그래요. 이사야서 43장에 성경으로 보면, 이건 제가 얘기했던 것은 신앙 가운데 어릴 때 그리고 세상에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걸 굳이 구분 지을 필요 없고 신앙적으로 성경적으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여호와 하나님 3절에 내 구원자라는 거예요. 포인트가 여기 있는 거거든요.
내 구원자라는 거예요. 11절 한번 더 가볼게요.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호세아서 13장 4절.
그러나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호세아에서도 나 외에 구원자가 없대요. 누가? 여호와 하나님. 가끔 얘기하죠. 여호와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구원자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 뭘 구원했다는 거야? 죄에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죠. 의인 만들어줬다는 거죠. 뭐가 문제냐면 구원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구원이 뭔지를 모르니까. 이사야서 43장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니라 이른다고. 구원해서 너와 함께 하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여호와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근데 신약에는 없거든, 여호와가. 이러면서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여호와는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 부분 써 있는 구절을 좀 보려고 그러거든요. 함께 한다는 내용을 어디 써놨냐 이거야. 제일 많이 함께 한다고 써놓은 사람이 요셉이야. 보디발 집에 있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 감옥 갔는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런 얘기를 막 써놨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함께 하냐 이거지. 함께라는 뜻이 뭐냐고요. 다시 이사야서 43장 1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지금 함께 할 것이라고 나왔죠. 함께 해야 두려워하지도 않고 내 것이 되고 이러는 거죠. 함께 해야 물 가운데, 불 가운데, 불꽃 가운데도 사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함께하는 사람은 뭐냐고. 여기서는 함께한다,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구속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내 구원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신약으로 가면 사도행전에서 예수 이름 외에는 안 줬다고 그런다고요. 마태복음 여러분들이 다 아는 구절이에요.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구약에서 함께 계신다 이럴 때는 임마누엘 했다는 거거든요. 누가 함께, 여호와를 얘기해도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한다 이렇게 봐요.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그러잖아요. 근데 21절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는 거거든요. 예수 외에 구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죠. 뭐 세상 논법으로 하면 있겠죠. 근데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 영접 안 하고는 구원할 방법이 없다고요. 구원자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41장 4절. 이 일을 누가 행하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하였나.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이니라. 여호와가 태초도 나고 나중도 나고 이렇게 얘기한다. 44장 6절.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48장 12절.
야곱아, 나의 부른 이스라엘아, 나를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마지막이라.
구약에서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많이 써요. 누가? 여호와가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왜? 구약에는 예수 이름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계시록 가서 쓴다고요. 계시록 1장 8절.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원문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처음 할 때 알파를 쓴다고요. 그 성경은 알란드 사본하고 스테판 사본이 있어요. 신약은. 근데 이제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 보는 사본은 알란드 사본이에요. 근데 좀 더 세밀하게 돼 있는 거는 스테판 사본이 좀 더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점선 나온 데가 스테판 사본이에요. 누가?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다. 이사야서 쓴 얘기 똑같죠.
계시록 1장 17절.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이런다. 이사야서하고 똑같이 쓴다고요. 여호와 이름이 변천하면 예수라는 이름으로 나온다. 이렇게 많이 써요. 계시록 2장 8절에도 그렇게 써놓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이렇게 쓴다. 되었다가 살아나시니가 가라사대 이런다. 처음이란 존재요 나중이란 존재요 이런다. 살아나시니가 가라사대 이렇게 얘기를 한다. 21장 6절 계시록 여기도 똑같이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처음과 나중이다 이럽니다. 왜 알파 오메가요 이렇게 쓰냐면 헬라어 알파벳이 알파가 제일 첫 자예요. 오메가가 제일 마지막 자. 그래서 알파 오메가요 이런다. 처음과 나중이다. 이렇게. 22장 13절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똑같이 반복해서 지금 이런 구절을 봤어요. 이사야에서. 이사야서에서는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얘기한다. 근데 아까는 또 하나님 이렇게 얘기한다. 그럼 왜 그러냐 이거지. 똑같은데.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 구절 요한복음 10장 30절 놓으면 그냥 풀어진다고요. 그가 구원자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예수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또 비견되는 구절이 예레미야서 31장 31절 33절까지 읽어주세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세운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아멘. 요 똑같은 내용을 히브리서 가서 얘기를 하는데 여기선 여호와라고 그러죠. 히브리서는 주라는 표현으로 내가 얘기한다. 히브리서 8장 8절 한번 똑같은 내용이에요.
너희를 허물하여 일렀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으로 새 언약을 세우리라. 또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열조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저희와 세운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저희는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저희를 돌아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똑같은 내용이죠. 똑같은 내용인데 한쪽에서는 여호와 쓰고 한쪽에서는 주 쓰고 이런. 이사야서에서는 처음이요 마지막 여호와를 그렇게 하고 계시록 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이렇게 쓴다. 그 차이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 구절을 놓으면 된다. 이 그 다음이 이제 여호와하고 예수 정리해 가는 과정인데 그거는 여지까지 여러분들이 예수님은 신약에 있다 없어서 이런다 이 부분 때문에 못 넘어가져요. 근데 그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우리 안에 있잖아요. 이 부분이 풀어져야지 지금 오늘 해드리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풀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 43장은 뭐예요? 내가 너를 구속하고 44장 1절 구속하고 지명하여 불렀다는 거예요. 어디로? 그리스도 안으로. 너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내 구원자임이라 이런다. 2절에 함께 할 것이라. 임마누엘 한다. 구원받아야지 임마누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너를 조성하신 자가 창조했다는 뜻이거든요. 조성이 새로운 피조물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뭐 창세기처럼 창세기 1장처럼 1장에 창조했다는 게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 만들려면 어떻게 해요? 영접이 돼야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고요. 그리스도를 영접해야지. 새롭게 나아진 자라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누구에게 나줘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이런다. 13절에서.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돼야지 여러분들이 알아진다는 거죠. 물 가운데로, 다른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다른 물 가운데로 지금 다른 강 건널 때 이런다. 우리에게 강이 있어요, 없어요? 강이 있으면 물도 있는 거죠. 내 배에 생수의 강이 흐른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생수의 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물이 있다고. 그리고 히브리서에 가면 이렇게 얘기한다. 하나님 말씀은 불이요 이런다. 여기서 얘기하는 건 다른 불 가운데 지날 때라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불로 하면 불사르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른 복음 갖고 있는 사람도 다른 불로 우리를 불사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불 가운데 행할 때 타지 아니해. 다른 복음 안 받아들인다 이거야. 왜? 하나님의 안에 있는 사람은 다른 복음 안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받아들이는 순간 이상해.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면서 보면 성경 들여다보고 그런다. 성경은요, 성경을 알고 나면 내가 모르는 건 틀린 거예요. 내가 모르는 게 내가 못 깨닫는 게 아니라 못 듣던 소리야. 그러면 틀린 거야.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럼 성경 보면 되거든. 아예 안 받아들여지는 게 있어. 이상하게 얘기하는 게. 구원적인 측면에서 보면 어떤 행위들을 자꾸 얘기해. 그건 받아들일 필요가 없어요. 성경에서 행위는 복음 전하는 행위뿐이 없어요. 그거 뭐 신기한 거 해갖고 병 고쳐줘갖고 병 고쳐주면 예수를 영접하냐고. 병 고쳐줘서 영접하는 거지. 그럼 병 고쳐줘야만 예수가 영접이 되냐고. 그냥 말로 저 예수 영접할래요. 예수 믿을게. 그 순간 영접이 된다고. 특별한 케이스니까 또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우리가 사도행전 3장을 통해서 앉은뱅이 얘기할 때 병인이 구원받았다고 그러잖아요. 병 고쳤다는 얘기 안 한다고. 근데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다고요. 그래서 성경 곳곳에는 병 고침 얘기하는데 그 뒷얘기를 하는 거야. 병 고침 하고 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걸 얘기하기 위해서 그냥 병 고침만 얘기해 놓은 거예요. 이사야서 43장 1절부터 3절은 야곱이 구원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야곱만 구원받았어요? 우리도 구원받았다는 거죠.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이 세상에서 믿지 않는 사람한테도 물어봐도 하나님이 제일 센 신이라고 그런다. 그 신이 나와 임마누엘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깨달아지면 대단해요, 사실은. 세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환난이 세상에서 사는데 특별하지 않는 이상은 환난 안 만나고 살 사람은 없어요. 저한테 또 요번에 환난 왔는데 그냥 별일 아니에요. 그거 잘 해결하면 돼요. 그것보다도 오늘 주일이 나한테는 더 걱정된다고. 이거 전하는 거. 그거는 순차적으로 내가 인생을 살았으니까 꾸준히 다니면서 일 처리하면 돼요. 결과는 저도 몰라요. 결과를 그렇게 중요시 생각하지 않아요. 뭐 두려움도 있고 그냥 꾸준히 하면 돼요. 근데 오늘 말씀 전하는 건 그렇지 않아요. 근심이 된다고. 하나님 뜻대로는 근심이 된다. 그러니까 지명하여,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냐면 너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너와 함께 하니까 두려워하지 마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고난당했던 세상 일, 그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게 아니야. 일어나요. 근데 내가 하나님하고 함께 있지. 이러면 그 다음부터 든든해지는 거예요. 그런 내용 얘기하는 거예요. 초신자 때. 그래서 여호와께서 구원자이고 이 여호와 구원자이가 구원자라는 뜻이 신약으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다. 이런 데에서 얘기를 했고 항상 구약에서 예수가 없었는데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 내용으로 보여드렸잖아. 똑같은 문장으로 쓴다고. 그거 아닌데요. 그러면 저는 딱 한 구절 돼요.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게 안 깨달아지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제가 언제냐고, 어제냐고. 오늘 며칠이에요? 그러면 12일 얘기하는 거냐고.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일하시대잖아요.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랑 있어요? 하나님과 있다고. 여호와 하나님 누구랑 있어요? 엘로힘 하나님하고 있다고. 이 간단한 논리법이 안 되는 거야. 왜 그러냐? 2000년 전 사건 때문에 그래요. 그건 자세히 봐야 돼요.